자오에 왔습니다. 일단 시간이 좀 늦은 관계로 5시간짜리를 끊었고요. 이걸 타고 이제 정상으로 올라갈 겁니다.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정상 가까이 온 것 같은데, 네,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. 사람은 엄청 많고, 뭐라고 써 있는데 잘 모르겠네요. 근데 여기가 아직도 정상이 아닌 건 지금 여기 이게 안개인지 구름인지 껴서 안 보이는데 위쪽에 길이 더 있거든요. 그걸 봐야 되기 때문에 전 다시 이쪽 코스로 또 좀 타고 가다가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만으로도 정말 지금 상당히 절경이 펼쳐져 있습니다. 지금 이쪽은 정상입니다. 근데 <laughs> 사람도 별로 없고요. 보이는 것도 없고, 여기 보면은 수비공 코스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지금 안개가 너무 많이 껴서 바로 앞도 잘 안 보여서 이거 감상하면서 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요. 보면 저기 표지도, 예, 이거 잘못하면 길을 잃을 것 같아요. 산 정상으로 가는 길은 정말 너무 <laughs> 험하고 어려워요. 난 도대체 여기 저기까지 일단 내려갔다가 또 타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이게 게렌데, 그러니까 이 리프트 맵을 지도를 보면 좀 애매하게 표시가 돼 있어서 지금 저게 정상으로 가는 맵이 리프트가 맞는지 잘 모르겠네요. 일단 저쪽까지 가서 또 타봐야 되겠습니다. 천신만고 끝에, 예, 드디어 정상을 올라가는 곤돌라를 탔습니다. 근데 이게 사람들이 없어서요. 이 곤돌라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네. 이거 타고 올라가면 산 정상이고요. 이제 한번 내려가면 다시 또 올라올 수 있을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너무 힘들어서 올라가더라도 일단 전망이 구름이겠죠? 안개가 아니라 구름 때문에 보일지 안 보일지 잘 모르겠어요. 거칠 때는 그래도 시야가 좀 트이던데 거치질 않으면은 바로 앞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저쪽에는 지금 스키 patrol 하나가 스노우 바이크 타고 올라오고 있네요. 예.